한번 만들기까지가 쉽지 않지만 만들어지면 거의 불로소득이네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보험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철훈 FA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투자 권유 대행인 업을 하고 계시는 정철훈 FA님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볼 건데요.
네.
예전에 보험업으로 먼저 시작을 하셨다고요.
네.
언제부터 좀 시작을 하셨나요?
보험일은 2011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햇수로. 네네.
13년 동안 보험 영업만 계속.
네, 보험 영업 계속 했죠. 네.
어디서 처음에 보험 영업을 시작하셨나요?
ING 생명으로 입사를 해서요. 오렌지 라이프를 거쳐서 지금 신한라이프 이렇게 있습니다.
맨 처음에 ING로 시작했고 ING 생명이 사명이 바뀌어서 그리고 좀 통합되고 뭐 이런 과정에서 그러니까 계속 한 곳에 ING 생명에 다녔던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계속 사명이 바뀐 거죠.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제 머릿속에 기억나는 거는 특히 이제 외국계 생명보험사들이 그 남성 전문직 설계사 그런 쪽으로 많이 포지셔닝 했었어요.
네, 맞아요. 네. 네네.
종합재무설계 컨셉으로 많이 영업을 했었는데 혹시 그런 게 지금 이제 투자대행업하고 좀 연결이 됐었나요?
네. 그렇죠. ING 생명으로 입사했을 때도 재무설계사 업무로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는 입사를 하게 됐고, 그런 업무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투자권유대행인 업무도 하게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재무설계를 함에 있어서 금융사 상품들을 다 취급을 해야 되는데, 저는 보험사에 소속이 돼 있다 보니까 기타 뭐 증권사 상품이라든지 은행 쪽 상품들은 그쪽에서 근무하는 친구들한테 넘길 수밖에 없었어요.
네.
포트폴리오는 제가 구성은 하지만 제가 직접 가입을 시켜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 분들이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그쪽으로 이제 연결을 제가 간접적으로 시켜드렸었고, 투자권유대행인이라는 이 자격증을 알고 나서는 그런 것들도 나랑 소득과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를 뒤늦게 알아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넘긴다는 게 그쵸.
보험사에서만 제가 계속 근무를 하고 투자권유대행을 안 했으면 취급할 수 있는 상품이 보험 상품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가 이제는 영업 현장에서 맞닥뜨려야 되는 한계였던 거고요.
그쵸.
그 한계를 어떻게 보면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영업 루트라든지 아니면 영업 방식이 필요해서 투자권유 대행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친구한테 계속 연결을 해주시다가 투자 권유 대행을 내가 직접 하면은 소득이 나한테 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신 건가요?
네. 그렇죠. 소득이 발생하는 부분은 알고 있었지만 아무래도 제가 보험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수당 체계가 좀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보험 상품을 팔았을 때 수당에 비해서 되게 작은 수당이다 보니까 제가 시간 대비 비용을 들이거나 저한테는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래서 넘겼던 것 같아요. 간접적으로. 근데 이제 네네.
친구분한테 넘겼다는 말씀이신 거죠?
최근에는 조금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저도 많이 바뀌어서 더 적극적으로 투자 권유 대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약간 이거를 정리하면은 <clears throat> 예전에 친구한테 이 소팅한 펀드를 소개시켜주고 넘기는 것보다 오히려 크지 않은 수수료지만 이거를 내가 직접 투자 권유를 하고 일종의 수수료가 나올 수 있다고 이제 판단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일을 계속 해보셨던 거군요.
음, 음. 네. 네네, 그렇죠.
그 수당 체계는 어떻게 좀 다른가요?
보험 같은 경우는 한 상품을 판매했을 때 총량이 정해지는 거고 이걸 어떤 비율로 먼저 받냐 나중에 받냐 이런 차이라고 하면, 증권사 쪽 같은 경우는 모집고 자금이 있느냐에 대비해서 제가 퍼센테이지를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누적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저는 소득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 판매 수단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건물을 준공을 해서 분양을 할 때 분양 수수료, 분양 대행사한테 분양 수수료라고 하면은 증권사 같은 경우는 상가를 매입을 해서 월세를 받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평수가 얼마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처럼 들어있는 잔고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월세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계좌가 깨지는 거를 공실로 비유한다면 공실이 발생하지만 않으면 계속 이득이 생긴다.
네, 그렇죠. 네, 네.
일을 하지 않아도 한번 만들기까지가 쉽지 않지만 만들어지면 거의 불로소득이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투자 권유 대행업을 하시면서 또 보험 영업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맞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영업은 영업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남들은 고객을 만나서 보험 얘기만 할 수 있지만 저는 보험 얘기뿐만 아니라 증권사에서 취급하는 IRP라든지 펀드라든지 뭐 연금 저축 펀드라든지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더 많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무기가 더 많은 거죠, 저는.
보험 상품뿐만 아니라 증권사 펀드 상품까지도 전부 다 무기로 취급할 수 있다, 활용할 수 있다.
활용을 하는 거죠. 네. 고객과의 접점인 것 같은데요.
네.
펀드를 먼저 고객께 판매를 함으로 해서 제 고객이 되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만 알리면 고객은 보험도 저한테 물어보게 돼 있어요. 제 고객을 만들 수 있는 접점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재무설계라고 하면 이제는 거의 보험설계사라고 인식이 됐으니 단지 보험만 취급한다고 하면 고객분들이 전문가일까라는 의문표, 물음표가 좀 있는데, 증권사 상품까지 전부 다 다룬다고 하면 정말 전문가 포지셔닝이 명확하게 되고 신뢰가 쌓인 다음에 진행이 되는 거네요.
맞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보험 영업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군요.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봐요, 저는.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 지금 그 연결되어 있는 증권사가 어디이시죠?
저는 한국포스증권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사실 한국포스증권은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곳인가요?
네. 일단 온라인 증권사로 출발을 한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예를 들면 뭐 S증권사면 S증권사에서 거의 대부분 판매하는 펀드들 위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근데 한국포스증권 같은 온라인 증권사 보니까 그냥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장 많은 펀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고객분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것도 훨씬 더 많죠.
보험업계 쪽으로 비유하면 한국포스증권이 GA 같은 곳이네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근데 온라인으로 시작된 곳이니 온라인에 강한 GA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온라인 전용 상품들이 설계사분들을 만나서 가입하는 상품보다 보험료 수준이 좀 낮잖아요. 이쪽도 그런 게 있나요?
그쵸. 아무래도 수수료 측면에서 제일 저렴하고요.
수수료 측면에서 FA님께 괜찮다는 건가요?
아, 고객분들한테요.
아니면
고객분들한테. 왜냐면 S클래스라는 펀드가 있어요.
네.
S클래스 펀드 같은 경우가 뭐 한국포스증권에서 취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똑같은 펀드를 가입을 하더라도 고객분들한테 S클래스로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죠.
S클래스가 뭔가요?
선취 수수료냐 후취 수수료냐 이렇게 따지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입 루트가 대면이냐 그 다음에 인터넷이냐, 그래서 E가 붙고 이런 건데, S클래스는 말 그대로 슈퍼클래스라고 해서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수수료가 가장 낮은 펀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수수료가 낮으니까 이 투자 금액 대비해서 고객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판매자한테는 조금 수수료가 낮을 수 있다. 이렇게 왜 하시죠?
이득이 되니까 고객분들한테.
고객한테, 고객만 생각하시는 거네요.
네. 근데 사실 그렇게 해야 고객분들이 더 많은 걸 저한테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고객분들이 술을 사세요?
<laughs> 소개를 많이 해주십니다.
<laughs> 아, 소개를.
소개. 네, 소개를 많이 해주십니다.
아, 그게 더 좋은 거죠.
네네네.
투자 권유 대행을 하면서 어떤 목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얘기를 하고 다니면 사람들이 비웃어요. 저는 1조를 모집하는 게 제 목표예요.
계좌 잔고.
네, 1조. 네. 모집을 전체를 1조를 해야 된다고 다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증권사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서 2배 수익만 낸다라고 했을 때 저는 500억만 모집하면 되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2배 수익이면 500억이면 1000억 아닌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5천억. 5천억을 모집하면 1조가 되는 게 네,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작은 금액부터 시작해서 그분도 성장을 하면서 계좌 잔고가 쌓일 테고 순증해서 1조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거네요.
네, 그럼요. 네. 네.
목표 금액도 중요하지만 목표 달성 시기 같은 것도 있을 텐데.
그쵸. 저는 사실 투자권유대행인을 아까 제가 수당 구조를 임대 수수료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네.
임대 수익으로. 그러니까 임대 수익은 거의 대부분 은퇴하시는 분들이 우스갯소리를 월세 받으면서 살면 얼마나 좋냐.
네.
그러니까 저는 그때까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 스스로. 제 은퇴 자산을 모집하는 게 투자권유대행인과 맞닥뜨리고 있는 거죠.
굉장히 목표도 크시고 희망이 가득하시다고 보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기본적인 생활에 대한 들어가는 거는 보험 영업에서 대부분 충당을 하시고 보너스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정철훈 FA님 모시고 투자 권유 대행인 어떻게 진행되는지, 왜 이걸 시작하게 되는지, 그리고 보험 영업하는데 얼마나 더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